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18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요즘 TV를 보면 셀 수도 없는 많은 프로그램들과 채널들이 있습니다. 보통 요즘에는 TV선에 연결된 TV 프로그램이 아니라 인터넷으로 연결된 IPTV라는 우리가 그 프로그램과 또 방송국을 시청을 하게 되는데요. 매일 많은 영상들 또 프로그램들이 방영되어지고 또 우리가 그것을 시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TV를 켤 때마다 오히려 그런 프로그램들과 채널들이 많아져서 오히려 선택지가 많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을 봐야 될지 잘 모르게 되는, 또 볼 수 있는 게 많이 없게 되어지는 것은 아닌가 생각되어지는 요즘입니다. 요즘 방송들을 보면 누가 주인공인지 알 수 없는 프로그램들이 또 방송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처럼 메인 MC 한두 명이 주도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예능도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나와서 등장해서 프로그램 안에서 모두 다 주인공인 것 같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화도 한 영화에 주연급 배우들이 대거 등장을 하거나 또 우리가 잘 아는 할리우드 영화 중에 어벤져스라는 영화를 아실 것입니다. 이 영화는 각 하나하나의 영화의 주인공들, 영웅들이 모두 다 한 영화에서 출연을 합니다. 사실상 주인공이 없는 영화다. 주인공들이 많지만 따로 주인공은 없는 영화 같은 영화입니다. 모두 다 주인공인 영화입니다. 방송과 또 영화가 요즘 우리 시대를 반영한 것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영화, 소설, 연극 등을 보면 거기에는 주연이 있고 조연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스토리의 전개 또 주제가 잘 드러나려면 주인공이 주인공답게, 조연들은 조연답게 제 역할을 잘 감당해야 또 그 안에서 스토리들이 주제가 잘 부각되고 재미있는 영화 또 소설, 연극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유능한 좋은 조연은 자신이 그 안에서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는, 주연을 돋보이게 하는 역할임을 또 우리는 정말 탁월한 그 사람이 탁월한 조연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탁월한 조연의 역할을 자처해서 마땅히 살아야 할 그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배 바울의 편지, 믿음의 선배님의 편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는 사도 바울의 오늘의 고린도 후서 편지입니다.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살 때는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또 자랑하고 로마 시민권자였고 뛰어난 학력을 소유해서 또 유대교 안에서도 지도자로 앞으로 차세대 리더로 발탁될 만한 그런 삶을 살았고 충분히 자랑하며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서 삶을 살아가고자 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완전히 바뀌었죠. 모든 것의 주인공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깨닫고 기꺼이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표현처럼 질그릇과 같은 삶을 살았던 바울의 고린도후서 편지입니다.
요즘 시대 우리는 조연으로 사는 것에 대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내가 또 내 노력이, 내 헌신이, 내 뜻이 가리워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높아지는 자리에 내 노력과 헌신이 잘 드러나는 것에 더 원하는 마음이 있고, 그 마음이 이끄는 대로 그 자리에 가는 것을 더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말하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자신보다 예수님이, 복음이 더 드러나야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추구해야 하는 삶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를 드러내기보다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그 모습, 예수님의 그 사역, 예수님의 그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진정한 성도로서의 모습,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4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또 8절에서도 낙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또 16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계속해서 낙심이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 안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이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고 자신이 갈 수 있는 구석구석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요즘 우리 시대의 터키 지역과 또 그리스 지역에 가서 구석구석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며 사도 바울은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영광스러운 이 직분을 받고 사역을 하는데 좋은 일, 긍정적인 일, 그런 형통한 일만 있었을까요? 아니면 어려운 일, 힘든 일이 더 많았을까요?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에 찾아볼 수 있는 바울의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형통함을 누리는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일, 힘든 일, 복음을 전하다 돌에 맞아 거의 죽게 될 수 있는 그 경험도 했던 사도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사도 바울에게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여러 여러 어려움이 따르는 낙심케 되는 일이 많았던 그의 사역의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사장에서 계속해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또 낙심이라는 단어가 반복되는 이유는 이 낙심케 하는 많은 일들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그런 삶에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기쁜 소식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사도 바울의 일이었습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왜 일이 어렵고 낙심하는 일이 찾아오게 될 것일까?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부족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려울 수 있을 것이고요. 거절하는 사람들 때문에 낙심하게 되는 일이 또 생기고, 또 거절만 하면 좋은데 이 사역을 방해하는 사람들도 사역을 방해하는 일까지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 권세 잡은 자, 사단의 방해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수반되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 이유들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려움, 또 낙심케 되는 일이 생겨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그 모든 어려움들을 겪으며 사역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쉽지 않고 낙담케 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났지만 그 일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내려놓을 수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복음을 전하는 일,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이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2절 말씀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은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숨은 부끄러움은 버리고 오직 진리를 나타낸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오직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자 그것을 전하는 일이 자신의 사명임을 잊지 않고 평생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자기 자신을 예수님을 섬기는 종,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고린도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성도들을 섬기는 종이라 자기 자신을 가장 낮은 자리에 위치하며 또 가장 낮은 겸손한 모습으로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말뿐인, 말로만 복음 전하는 복음 전파자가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전했던 진정한 복음 사역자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또 성도들을 섬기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갔습니다. 말씀들이 계속 이어지고 5절 말씀은 이렇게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합니다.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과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 낙심케 하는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죽음의 위기를 겪으면서도 포기할 수 없었던 복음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사역이 방해되는 것뿐만 아니라 죽음에 이르는 그 고통이 가해지는 그 순간에도 사도 바울이 포기하지 않았던 진리를 드러내는 일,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그 모든 일을 어떻게 사도 바울이 할 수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강해서 마음과 육체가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함을 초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진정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을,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연약함 보호할 수 있는, 연약함을, 육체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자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런 모든 일을 감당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우리 성도님들이 요절 말씀처럼 기억해야 할 오늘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자신에게 담겨진 영광스러운 그 복음, 우리들과 같이 연약한 자들에게 담겨진 그 영광스러운 복음. 질그릇이 무엇입니까? 잠깐 우리가 방심해서 떨어뜨린다면 금방 깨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 질그릇과 같은 연약함 속에 담겨진 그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언변, 자신의 능력, 자신의 모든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지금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 모든 사역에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이라 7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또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그 복음의 능력은, 그 모든 일에, 그 모든 사역에 감당하는 일은 우리 스스로의 능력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로 연약함을 통해 오히려 강한 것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의 큰 능력에서 비롯되는 그 힘에서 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지혜와 지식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굳건히 믿는 그 믿음으로 서 있기 때문입니다.
8절부터 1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사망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부활의 소망으로 사는 성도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들과 낙담케 하는 일들을 겪으면서도 거기에 함몰되지 않고 성도로서의 삶을 유지하며 오히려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사는 것은 그것이 스스로의 힘과 능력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우리 자신에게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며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형통하기 때문에 모든 일들이 잘 풀려서 우리가 그거에 깃대어 우리가 거기에 의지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우리의 죽으나 사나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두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14절, 15절은 이것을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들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함께 지금 예배를 드리시는, 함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은혜동산교회 성도님들, 감사와 기도로 복음 전하는 일에 모든 사역에 동참하십시오. 그 모든 사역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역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드러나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두며 이 땅에 사라질 것에 소망을 둘 때 우리는 낙담합니다. 그것이 우리 손에서 사라졌을 때 우리는 절망하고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원한 부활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며 살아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때로는 절망의 그 순간에 이르게 될지라도 우리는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것을 오늘 4장 16절과 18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의 소망을 이 땅 가운데 사라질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둘 때 우리는 넘어지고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거기에서 머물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시선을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즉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둘 때 우리는 낙심치 않고 오히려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은혜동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삶을 살아가며 나보다, 우리 스스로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 생명의 복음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흘러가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로 오늘 하루를, 한 주간의 삶을, 평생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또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평생 예수님을 드러내는, 복음을 드러내는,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삶처럼 우리가 일생을 살아갈 때 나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예수님을, 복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찾아오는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낙심케 하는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로 넉넉히 이겨내게 하시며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정에 또 이웃에게 잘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를 일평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